하나님의 성막은 네 겹의 덮개로 덮여져 있습니다. 성막의 겉을 보면 거친 해달의 가죽을 사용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해달의 가죽은 아주 투박하였고 아름다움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덮개입니다. 그러나 그 안을 들어가 보면 천사가 수놓아진 눈부신 휘장이 그 안에 펼쳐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세상에 보기에는 초라하고 볼품없을 수 있으나 그 안에 있는 자만이 참된 영광과 저 하늘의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성막의 모습은 이사야서 53장에서 예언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우리 주님은 세상에 보기에 아무것도 아름다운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명문 가문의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아주 초라한 가문의 목수의 아들이었어요. 화려한 학문이나 권력을 가진 그러한 지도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름조차 변변치 않은 그 시골 마을의 한 아들이었습니다. 거친 손, 그 투박한 손, 햇빛에 그을린 그 얼굴, 그 초라한 옷, 세상은 결코 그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그분 안에 거하는 자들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